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두귀욤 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게임을 해볼 건데요. 바로 고고싱. 자, 일단은 요거랑 똑같이 할 거예요. 오. 자, 지금부터 바로 갈게요. 일단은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일단 파란색으로 다 칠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 두 칸, 약간 여기 한 칸인 것 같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한 이렇게 이것도 하나. 그리고 이거를 이거 분수하고요. 제가 너무 너무 재밌어서 구십, 어, 네, 사 레벨까지 했으니 너무 좋아해주세요. 그리고 다음, 자, 이렇게 똑같죠? 이렇게 확인하는 겁니다. 똑같. 자, 그 다음 이어서 다람양 이제 찐팬, 그리고 고양이 산책 찐팬이에요. 지금 보시고 계시면 연락 좀 해주세요. 번호를 못 남겼지만 음, 진짜 찐팬이에요. 그것만 알아주세요. 지금 제가 집중하다 보니까 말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죄송, 죄송하지만 그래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지금 최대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죠? 똑같아서 어떤 게 진짜인지 모르겠네. 어, 이거는, 어, 그렇다. 어. 이거, 이거 소리가 약간 느낌 있게 좋죠. 지금 한 요 정도. 그리고 이렇게 한 것 같고, 이렇게 세 칸. 이게 초록색 아니야? 일단은 해봅니다. 일단은 해보는 게, 그리고 뭐가 다른지 찾는 게 중요하거든요. 맞죠? 음, 찐초록색.
몰라, 일단 하고 봐. 똑같은 거 같은데 거의 비슷하던. 어, 왜 안 함? 광고는 지나가 빨리 지나가 버려. 광고가 나태기. 지금 빨강색 슈즈. 나 빨강색이 슈즈가 가장 괜찮은 것 같은데. 빨강색 슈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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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즈. 이게 노랑, 아, 비었구나. 이게 노랑, 노랑 말고 약간 그, 그거 주황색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마지막에는 뭐 이런 엄청 멋진 화가 막 이러는 거다 보면 비티에스 오빠들 그리라고 하고 그런 거 아닌가? 일단은 의문 뒤로 한 채 계속 합시다. 여러분, 제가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죠? No, no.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저보다도 잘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나도 그런 생각했는데 그러면 생각을 잘하신 분인 겁니다. 맞나? 몰라. 몰라. 이거, 이거 요렇게, 음, 이렇게 밑에 요렇게. 맞잖아. 뭔가 이상한데. 이쪽이 잘못됐어요. 아니, 그게 제 생각에는 여기에다가 이거 말고 여기에다가 흰색을 좀 하고 눈을 그렸으면 더 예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했어, 했어, 했어.
지금 여기 빨간 모자가 있죠? 빨간 모자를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처럼 안 생겼잖아요. 산타 할아버지 너무 못생겼어요 하는 토이들은 입 조심해주세요. 아니, 내가 그거 다음 영화에서 토이, 토리, 토이라는 말을 안 돼. 자꾸 배웠어. 그러니까 좀 이해 좀 만두지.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그거 안 정했잖아, 아직. 이름 그냥 만두라고 할게. 응. 대충 지은 것 같지만 아니야. 근데 왜 점점 쉬워지는 것 같은 말이지, 그치? 만두지. 이게 내가 적응이 안 돼서 만두 할 때마다 조금 이상하거든. 여기 이렇게 좀 할게. 한 처음 해보는 거라서. 그리고 구독자가 지금 십만 명, 아니 지금 일만 명도 안 넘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언젠가는 큰 돈을 벌어야지. 골고루 하는 유튜버들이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하고 첫 번째로 뭐 하게 됐고 그런 것 같은데, 음, 그냥 게임 마저 하는 토이들 바랄 수 있으니까 마저 할게. 그냥 말 안 해도 이해해. 음, 음, 티비 줘봐. 이거 이십까지, 아니 이거 십까지 하고 내가 다른 게임을 할 거야. 이것만 하면 너무 지겨우니까. 너무 쉬운데 이건? 그냥 생기기예요.
이렇게 이제 귀하는 게 점점 많아지더라. 아, 그제야. 왜 광고 계속 이것만 하냐? 지금부터 말하고 시, 말 안 하고 시작! 오, 이거, 이거 갑자기 어려워. 음, 일단은 하고 여기 조금 이거 아닌가? 아, 이거. 어, 한번 해볼까?
여러분 그거 알아요? 제가 의외로 피자를 싫어해요. 나도 피자 싫어했는데 이런 분들 있을 거 아니에요. 엄마 아빠는 저한테 피자를 먹어달라고 해요. 근데 저는 피자를 무조건 안 먹어요. 전 그거 여, 이거 여기 예, 여기 여기만 먹어요. 맛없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뭐 다 먹고 치우는 걸 먹는 하는 담당이랄까 그런 느낌. 이제 제가 좀 많죠. 도릇하게 이걸 좀 구이를 지금 이게 잘 안 보여. 똑같아, 똑같아. 자, 이제 마지막 하고 마지막은 괜찮은 걸로 나왔네요. 또 아, 지금 그냥 이걸 하겠습니다. 제가 기억해두는 게 두 개 있는데 그냥 이걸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가지고요. 이렇게도 보여주면 아. 이렇게 해서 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맞춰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아니, 지금 못 합쳐지고 있어, 저기. 제가 합쳐줄게 하면서 바로 나서. 음, 필요 없는데. 오, 처음부터, 오. 이게 큰 순서대로 한 건지 모르겠어요. 헷갈려가지고.
아니, 내가 또 해야지. 아니야, 내가 또 해야지 하면서 바로 그래서 지금부터 또 육을 만들어 봐야 합니다. 지금 삼, 삼, 사에 가로막고 있는데 합체했어요. 합체, 합체, 음, 이 상태가 돼. 아쉬워, 너무 아쉬워. 아예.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왠지. 일단 칠은 비켜놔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밀어붙이려고 해도 이게 안 되네. 나 붙였는데 나란히. 까보기 싫어. 오케이. 딱 노란 합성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지. 사연 나올 수 없나서? 아니, 아니 왜 안 없어지고 있는 거야 정말. 오케이. 사삼, 아, 이거, 이제 일이, 사가, 지금 잘 보이고 있죠? 제가 게임에서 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정신 팔려가지고. 지금 진짜 집에서 하는 것처럼 하게 됐어. 지금 사가 문제인데. 오, 안 돼. 오, 오, 육, 칠, 팔, 오케이. 왠지 그거 십일 조 만들. 오, 육, 육. 제발! 만나라! 진짜. 답답해, 답답해, 답답해. 너무 답답해.
지금 육만 계속 만들어져. 말도 꼬였네. 아니, 오랑 육이 왜 이렇게 사이 이러다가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구독자 못 올린. 어. 아니, 이거 왜 줄이 안 붙는 거냐고, 정말. 근데 이게 더 큰 과일 순서를 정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그냥 과일 순서를 정하는 것 같아요? 음, 이거 이렇게 하면 딱 할 수 있는데. 몰라, 마음대로 해. 어차피 이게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안 돼. 눌러, 제발. 눌러, 제발. 누르라고, 제발. 그냥 해줘야겠다, 내가. 이러다, 이러다가 쉐입 보여주는 거 못만 가는 거 아니야? 사, 오, 육, 칠, 팔, 구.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 맞다고. 응, 다 만들었고. 아, 집 만들어야 된대. 이렇게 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안 돼. 아니, 지금 잔뜩 쌓여가지고, 지금 왜 하필 넌 안 되는 건데. 이게 크기 순서대로 한 게 아닌 것 같아, 그쵸? 아잉, 제발, 하나님이시여. 저에게 오, 십. 이게 코코넛. 십, 십이 코코넛. 음, 십이 코코넛. 근데 갑자기 신님이 제 말을 들어주셨나봐요. 지금 신님도 놀라운 것 같아요. 튕겨나갔어. 지금 이렇게 하면 오랑 육이랑 만나겠죠? 지금 오가 엄청 많아요, 지금. 이제 육도 슬슬 나오고요. 야, 육은 지금 없어. 아, 이렇게 하다가 끝나면 안 돼. 뭔가 더 보여줘야 돼. 뭔가 더 보여줘. 안 돼. 후, 떨어져, 떨어져. 안 돼. 이렇게. 오케이. 아! 오! 살렸다. 여러분, 이거 똑같은 것만 하니까 지겨우시죠? 이거 십까지 보는데 십일은 수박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말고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필수. 안녕.